안녕하십니까. 제가 선창을 하면 일단 세 번씩 후창을 해주십시오. 윤석열 만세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만세, 만세, 만세. 그 다음 탄핵 각하 하면 똑같이 탄핵 각하. 그리고 윤석열 즉시 복귀하면은 즉시 복귀 세 번입니다. 갑니다. 윤석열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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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윤석열 대통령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감사합니다. 답은 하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각하의 각하입니다. 그것이 답입니다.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탄핵이 조작되고 창조되고 기획되었다는 것이 이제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탄핵 시나리오 작성부터 탄핵 심판에 이르기까지 전부가 조작이고 창조이고 불공정이고 사기였습니다. 헌재는 지금 사기 탄핵 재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기 탄핵 재판이기 때문에 이 재판은 원천 무효이고 반드시 즉각 탄핵 각하되어야 할 것입니다. 탄핵 시나리오는 대통령이 십이월 십사일 탄핵 가결이 되기도 전에 이미 만들어졌고 그 시나리오대로 설레발을 치면서 대통령을 불법 체포하고 구속한 게 공수처입니다. 그리고 공수처가 대통령을 체포하고 구속할 수 있도록 도와준 서부지방법원, 더 나아가서는 이런 불법을 지켜본 헌법재판소가 불법, 위법, 불공정, 절차적 오류를 거치면서 재판을 끌어오고 있습니다. 탄핵 시나리오의 종점은 바로 헌법재판소입니다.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헌법재판소 앞에 모였습니다. 대통령을 구하기 위해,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이 모든 것은 헌법재판소가 공정한 판결을 내릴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 공정한 재판의 판결은 바로 무엇입니까? 탄핵 각하입니다, 여러분. 왜 탄핵 각하를 해야 되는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 및 국회 내란특별조사위원회가 오동운 공수처장을 고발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동운은 탄핵 공장의 출발점이 아닙니다. 누가 이미 기획하고 창조하고 만들어 놓은 탄핵 시나리오에 따라 설레발을 친 하수인에 불과합니다. 십이월 삼일 계엄 선포 이후 대통령은 계엄을 해제하고 정상 업무를 보고 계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과 언론들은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국회 안에서는 박선원, 김병주, 박범계, 부승찬 이런 인물들이 나서서 계엄 관련 인물들에 접근하여 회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시퍼렇게 살아계신 대통령, 정상적인 업무를 보고 계신 대통령이 계신데 십이월 팔일 국방장관, 십이월 십일일은 경찰청장과 서울경찰청장을 구속했습니다. 이게 사전에 만들어 놓은 각본이 없다면 가능한 일입니까? 이때 대통령은 탄핵 가결되지도 않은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 후 공수처는 불법으로 대통령을 체포하고 구속하고 이 시나리오에 따라 대통령 파면을 예단해두고 헌법재판소는 재판을 시작했습니다. 탄핵 소추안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내란 심리를 빼고 계엄의 위헌성만 따지겠다는 것입니다. 재판 과정 자체도 과간이었습니다.
절차적 공정성을 깨거나 불법, 위법을 저지르면서 재판을 끌어나갔습니다. 심지어 초시계까지 대동해놓고 대통령의 입을 막았습니다. 이런 불법, 위법, 불공정성, 절차적 오류로 현재의 결단을 우리는 이렇게 얼룩진 불법적인 오류투성이의 헌법재판을 기다리고 있었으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지금 항간에 소문이 헌재가 국론 분열을 막기 위해서 차라리 팔 대 영으로 대통령을 파면하자는 소문들이 나돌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도 촛불에 돼지 꼽혀 타 죽기 전에 팔 대 영으로 대통령을 파면하자고 하고 파면시킨 게 헌법재판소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후 대한민국은 더 통합이 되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후 나라는 몇 배로 더 분열되고 좌파는 더 큰 카르텔을 만들고 간첩은 더 늘어나고 사법부는 점점 더 타락해 가기만 했습니다. 국론 분열을 막기 위해 팔 대 영으로 헌법재판소가 억만분의 일의 경우로라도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시킨다면 헌재는 촛불이 아니라 이천만 국민의 횃불에 타 죽고 가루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 헌재가 국론 분열을 원치 않는다면 답은 하나입니다.
맞습니다.
사기 탄핵 재판을 각하시켜라!
각하시켜라!
처음부터 헌법재판소에서 시작하지도 말았어야 할 재판을 누구의 명령과 누구의 기획에 의해 지금까지 공수처, 서부지법, 검찰이 저지르는 불법보다 몇 배나 더 큰 불법을 저지르면서 재판을 끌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습니다. 탄핵을 각하하십시오. 헌법재판소는. 그리고 대통령을 하루빨리 대통령실로 복귀시켜 주십시오.
그 길만이 헌법재판소가 헌법을 존중하고 국민을 두려워하고 사법의 정의를 구현하는 선봉장이 되는 길입니다. 사법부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섭니다. 대통령 탄핵 각하만이 정의의 길입니다. 그리고 헌법의 정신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 같이 따라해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만세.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즉각 복귀, 즉각 복귀, 즉각 복귀. 헌법재판소는 들어라. 윤석열 대통령 각하의 각하만이 답이다. 그것이 국민들이 기다리는 답이다. 감사합니다.